피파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 대낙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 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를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닷컴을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비제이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낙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낙 진행 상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대낙닷컴 빠를 때는 이 분, 느릴 때도 오 분 안에는 대낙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자, 형님들, 오늘은 정말 본캐 초대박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지난 이케이리그 챔피언십 시즌투 이제 우승을 해가지고 우승 상금이 넥슨 캐시도 있어요. 근데 그게 바로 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 넥슨 캐시를 가지고 한번 폭풍 현질을 해볼 건데 이 금액이 작지가 않아요. 얼마냐면 대충 한 요 정도 됩니다. 아, 넥슨 캐시가 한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지금 저한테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중에서 한 백오십 정도 질러가지고 리빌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얘도 조만간 또 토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뭐 지금 아이콘이 뭐 재평가가 된다, 뭐 프라임 아이콘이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갖고 캐시를 일단은 좀 쟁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한 백오십 정도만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 장에서 아홉 개짜리 하나만 줄 수 있나? 하나만 줄 수 있나? 하나만, 하나만! 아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나만요! 하나만요! 빵개 아홉 개짜리가. 아니, 그래도 이게 양심이란 게 있으면 우리가 그래도 하나쯤은 줄만은 한데. 와, 진짜 이 개새끼들 진짜. 와, 이 새끼들 이거 뭐 지네들이 준 캐시라고 이거 너무 이거, 어? 너무 이거 야박하다 이 새끼들 이거. 요것도 열 장을 한번 주룩주룩 개봉을 해보면 백억에서 삼백억 하나, 은카페 두 개. 아, 좀 아쉬운데. 이 정도로 만족이 안 되고 일단 금카페에 뭐, 어? 있잖아. 좀 그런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란 말이야. 오, 일단 금카페 하나에 오, 백억에서 삼백억 하나 또 떠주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모드 개봉에서 지금 잘 뜨고 있는 느낌이기는 한데, 느낌이기는 해. 느낌이기는 한데, 아, 씨발, 이번 거 존망했네. 혹시 한 장씩 가면 조금 잘 주나? 너무 성의가 없었나 여태까지? 한 장씩 가면 이게 뭔가가 좀 있나 혹시? 어, 한 장씩 가면 한 장씩 가면, 어? 한 장씩 가면, 어? 한 장씩 가면, 와, 이거 한 장씩 가면 개구대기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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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은카팩 하나 먹었네. 와, 씨. 하하하하하하하하 놀까기!
와, 백억에서 삼백억이 이거 하나도 안 뜨는데 갑자기? 아, 왜 그래요 진짜. 아, 저 한 번만 제발. 아, 선생님들 진짜 제발요. 와, 좆됐다 씨발. 와, 이 새끼 이거 진짜 씨. 와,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얘도 어쩔 수 없어. 그냥 올가게 해가고 그냥 빨간불 하나만 나오길 바라야겠다. 어쩔 수 없어. 그렇지! 딱 하나! 크로아티아 페리시치다! 페리시치 은카가 뜬다면! 오케이. 이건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가야 되나 진짜. 일단 무조건 빨간불 나와주면서 잉글랜드 씨에이 이비에스 제라드? 램파드 백십억. 아니요, 저는 not bad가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초초 대박이 떠야 되는 상황이라 not bad 말고. 하, 이비에스 라르소니가 얼마지? 와, 순간 엘엔 진짜. 여기서 뭐 비더블유씨 펠레 같은 거 하나 먹으면 그냥 인생 끝난다 아님? 어차피? 어차피 여기서 비싼 거 하나 먹으면 그 인생 끝나잖아. 그건 노릴게. 제발. 제발! 제발! 독일 씨에이엠. 그냥 뭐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와, 티씨가 여기서 왜 떠요, 티씨가. 진짜 제발 한 번만요. 저 진짜 대회 존나 힘들게 해서 이거 상금 탄 거란 말이에요, 진짜 제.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 이렇게 대낙 받고 짬이 날 때가 있잖아요. 이 짬 날 때 뭘 하시냐, 구글에 티켄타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 검색을 하신 다음에 맨 위에 뜨는 사이트를 들어오시고 커뮤니티 사이트 들어오시면 여기 비제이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 비제이 곽준혁 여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즘 제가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 아프리카 생방에서도 제가 뭐 선수 질문 팀 평가를 잘 못해드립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뭐 이천오백 원 첼라야 의견 좀 듣고 싶어요 하면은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다 달아드리니까 이 티켄타카 아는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오늘은 요거 영입합시다. 아, 요거 영입하자 형님들. 방탄슈슈 정말 예전부터 내가 한번 써보고 싶었던 거잖아. 한번 써봐야지. 맞지? 형님들. 방탄슈슈 금카 드디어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형님들 만렙 기준 오버롤 백삼십까지 나옵니다. 물론 볼란치에 두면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좀 높고요. 와, 슈파워 중거리 슛 백삼십육, 백삼십오. 이거는 뭐 진짜 중거리 이거 머신이야 진짜. 긴패스 백삼십육, 페마에 짧게 백삼십삼, 볼컷 백삼십사, 스태미너 백삼십육, 침착성 백삼십삼. 이거는 뭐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 약발 삼이다 뭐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계속 말하잖아요. 약발 삼이나 사나 거기서 거기라고. 양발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아니, 방탄슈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제가 대회에서도 육 화로 제가 검증을 했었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이걸로 바로 공식 경기 조지러 갑시다. 가자. 방탄슈슈! 와! 아니 지금 패스가 웬말 이렇게 가는데 무슨 약발 삼이 뭔 의미가 있습니까 형님들? 에? 사실 옛날에 막 뿌띠, 그 다음에 막 농 비에라 이런 거 쓸 때는 걔네들은 이제 스탯이 안 좋으니까 약발 삼이면 삑이 존나 났는데 요즘은 안 그러다니까. 와, 또 패스 봐. 와! 아니 패스 뭐야? 오, 씨, 어? 아니 이게 진짜 패스 퀄리티가 좆되는데? 아니 마테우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주공 발락을 쓰다가 바꿔서 그런 게 아니고요. 주공 발락은 정말 좋은 친구예요 여러분들. 우리 주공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편견을 좀 갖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아니 뭐 스루패스 찌르면 다가. 와, 이게 페바여서 그런가? 아니면 이게 스탯이 높아서 그런가? 이게 뭐지? 왔다. <laughs> 와, 진짜. 와, 이게 진짜 돈의 맛이구나. 와, 그러니까 방탄금카 쓰니까 이거 뭐야? 좆대잖아 이거. 이게 돈의 맛 아니야. 돈의 맛. <laughs> 야, 솔직히 어 뭐 이제 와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아, 그 뿌챔스 당시에 맨유에 방탄슈슈 금카 있었으면 내가 우승했겠다. 아, 진짜로.
야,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왼발로 차고 싶은데, 아니 슈슈가 알아서 이 움직임으로 오른발 각을 계속 만들잖아. 아니 왼발이 불안한 게 아니고 왼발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 오른발로 다 되니까. <laughs> 와 진짜 이거 씨. 됐죠? 예? 왼발 슈팅 됐죠? 자, 이제 왼발로 뭐라 하지 마세요. 왼발까지 하니까 우리 슈슈는. 됐죠? 세인트 쪽에 이제 상당히 좀 기여를 하셨으니까, 예. 그 부분 인정이 되는 거죠. 와우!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 I'm not afraid of where I'm going.